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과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하게 맛있는 차를 만드는 티솜에서 일하고 있는 박성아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무설탕 밀크티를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품 컨셉을 나눠서 이제 총 세 가지 제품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얼그레이를 위주로 한 시트러스한 향을 느낌을 낸 밀크티고요. 두 번째는 아몬드랑 녹차, 말차를 같이 블렌딩을 해서 만든 녹차 라떼, 그다음에 가장 최근에 펀딩을 진행을 했던 신제품인 이제 딸기 밀크티입니다. 생딸기를 동결 건조해서 갈아서 밀크티 맛을 담아낸 이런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공통점은 이제 다 화학 첨가물이 아예 섞이지 않고 그 다음에 설탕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당 걱정 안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건강 걱정 없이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밀크티라는 점을 제품의 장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저는 텀블벅이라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 총 3차례 펀딩을 진행을 했고요. 각 펀딩 기간은 약 3주에서 4주 정도씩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 펀딩은 약 1,000만 원, 두 번째 펀딩은 330만 원, 세 번째 펀딩은 약 1,980만 원 정도 펀딩을 해서 총 3,300만 원 정도 펀딩 모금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펀딩에 참가해 주신 분들은 약 1,000분 정도로 이제 차 분야에서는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저희 차를 즐겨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녹차 펀딩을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 펀딩 진행 기간 중에 더 좋은 녹차잎을 발견을 했습니다. 중작에서 세작으로 녹차잎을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 후원자분들에게 약속된 배송 기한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후원자분들에게 투명하게 그 과정을 전부 설명을 잘 드려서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을 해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실 스타트업에게 있어서 마케팅과 그 다음에 디자인 작업은 굉장히 부담이 되고 그 다음에 많은 재화가 투자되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과정을 이제 농금원 지원 사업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상세 페이지 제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 디자이너를 채용하지 않는다면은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내기가 어려운데, 이거를 지원 사업을 통해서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분들에게 외주 작업을 부탁을 드릴 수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굉장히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통해서 펀딩 결과물을 더 좋게 생산할 수 있었던 것이 이 지원 사업에서 굉장히 얻었던 큰 도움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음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주변에 개인 카페 사장님들이랑 친해질 일이 되게 많았는데, 특히 저를 이렇게 많이 레시피를 수정해 주신 카페 사장님이 계세요. 그 카페 사장님한테 가서 저희 신제품이 나오면은 레시피 먼저 시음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쓴소리, 괜찮은 소리 다 해주시는 사장님이 계십니다. 이렇게 주변에서 저랑 관련 업종에서 종사하신 분들에게 실제로 가서 얘기를 나눠보고 그 다음에 의견을 구해보고 하는 이 과정이 저에게 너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만들고 있는 밀크티 자체가 이제 화학 첨가물을 아예 안 쓰고 무설탕으로 하다 보니까 음료 시장에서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음료를 개발하는 게 저의 장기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